집을 봅니다. 가치를 봅니다. 안녕하세요. 집 잘 보는 하우스봄 TV의 봄소장입니다. 2024년하고 8월 여름휴가가 이제 끝나고 이제 오늘은 비도 추적추적 내릴 것 같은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 1일인데요. 그동안 뜨거웠던 8월 갈매 부동산들은 어땠을지 궁금하시다면 함께 보시죠. 고고! 한라비발디에서부터 더샵 나인힐스까지 총 8개 단지입니다. 이스트힐이 이제 분양 전환해서 매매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매매 사례가 일단 아직은 많지 않아서 따로 별도로 다루기로 하고요. 7개 단지 중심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월초, 그러니까 7월하고 8월 초까지, 중순까지 넓게 보면 거래 문의 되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좀 잠잠해요. 왜 그럴까 저희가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스트레스 DSR 2단계 실시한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부터 다들 조심스러워 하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투자자분들, 그리고 또 국민은행에서 조건부 담보, 전세대출 또 안 된다고 하고 하니까 투자자분들은 다 몸을 사리시는 것 같고, 실제로 실수요자분들도 조금 많이 걱정들을 하고 계셔서 매수 문의는 좀 잠잠해진 상태고요. 이따가 거래량 살펴보면서 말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월 10일 날 별내역 8호선이 드디어 개통됐습니다. 예, 잠실까지 딱 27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타봤는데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훌륭합니다. 예, 그래서 한라비발디 걸어갈 수 있다는 큰 장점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KBS 전국 노래자랑 구리시 편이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갈매동에서 굉장히 유명한 가수분들 <laughs> 많으시거든요. 축제 때 보면 다 너무 잘하세요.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민등록 사실조사가 방문 전환으로, 예, 사실조사를 방문으로 전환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10월 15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 통장님 아마 가시지 않을까 싶어요. 적극 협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구리시가 9월 1일부터 시내버스 공공관리제를 시행한다고 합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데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좋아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7월과 8월 갈매동 아파트 거래량 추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제로 거래가 많이 됐는지. 한라비발디가 지금 30평이 2건, 34평이 3건에서 총 5건, 그리고 갈매역 아이파크가 짜잔, 역시 대장 11건 거래됐습니다. 8월에도 4건이 거래가 지금 신고가 됐어요. 굉장히 많이 된 거죠. 예, 지금 8억 미만, 8억 이하의 물건들은 거의 다 이제 소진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파크 이제 8억 한 2, 3천 정도 생각하고 이제 매수 계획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힐스는 꾸준하게 여전히 많이 잘 되고 있는 단지예요. 계속 그래프가 되게 높죠. 스타힐스 총 7건, YCT 2건, 6단지. 6단지도 고무적입니다. 6단지가 사실 거래 가능한 그 물량 자체가 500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왜냐하면 지금 임대하고 분양 전환하고 있는 세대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중에서 7건이 거래가 됐다는 거는 굉장히 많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구리갈매 푸르지오는 생각보다 올해 좀 거래량들이 계속 있었는데 특히 이번 달 8월, 7월 보시면 39평 아파트들이 거래가 많이 됐습니다. 대형 평형 2건씩 거래됐고요. 나인힐스도 총 6건 거래됐습니다. 소리 없이 강한 더샵이에요. 8월 달에도 4건이 거래가 됐으니까 사실상 거의 10건이 두 달 사이에 거래가 된 거라고 보시면 굉장히 많이 됐죠. 비발디가 적어요. 사실 8월에 직거래밖에 없습니다. 직거래 빼고 나면 한 건밖에 거래가 된 게 없어서 비발디 빼고 사실 다른 단지들 다 잘 되는 것 같아서 특히 아이파크 너무 부럽습니다. 하지만 <laughs> 아이파크 사장님도 이제 물건 다 빠져서 이제 파실 물건이 없지 않으실까 <laughs> 걱정이 되는데 또 나올 물건들은 또 나오니까요. 일단 실거래를 보시면 한라비발디가 30평이 6.5, 34평이 5.2 이렇게 도표에 나와 있는데 제가 이게 가장 최근 거래가를 올려놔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30평이 더 비싼 거 아니야? 아니에요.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요. 한라비발디 7억 2천까지 거래됐습니다. 아직 실거래가 올라오지 않은 거고 조만간 올라올 거고요. 가끔 그런 분들 계세요. 전화하셔가지고 소장님 7억 2천 거래됐다고 하는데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희 다 모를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옆에서 저희 몰래 물건 이렇게 매매하시고 말씀 안 하시면 저희는 모르는데 오히려 입주민분들이 카페나 단톡방이나 이런 거 통해서 정보 교류가 활발하시잖아요. 그래서 역으로 저희한테 말씀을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추적을 해봐요. 근데 제가 7억 2천 거래됐을 때는 딴 거에 이게 더 신경 쓸 게 있어가지고 잠시 놓쳤더니 그새 거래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저 사람 되게 능력도 없네, 그거 거래된 것도 몰라 라고 <laughs> 생각하셨을 수도 있는데 소문내지 않는 이상은 옆에 부동산에서 해도 잘 모른답니다. 예, 일부러 막 모르는 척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한라비발디는 이제 7억 2천이 거래가 됐고 갈매역 아이파크가 지금 7억 6,500으로 8월 19일 날 됐지만 사실 7억 9,500까지 거래가 됐고요. 스타힐스 7억 거래된 거 다 알고 계시고 YCT 6단지, 푸르지오 더샵도 사실은 여기 보시면 28평이 6.5, 34평이 6.3 뭐 이런데 저층이고요. 이거는 6억 9,700까지 됐습니다. 더샵도 예, 20층 8월 달에 됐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갈매역 아이파크랑 푸르지오를 제외하고 갈매동에 있는 이제 한라비발디 포함해서 국민평형들은 사실상 7억 이상을 보셔야 한다. 7억에서 7억 5천 사이의 매물들을 보시고 아이파크는 8억에서 8억 5천의 사이에서 물건들을 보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매도하시는 분들은 이제 겨우 우리 7억 넘었어 라고 생각하시고 매수하시는 분들은 7억이 넘었어? 라고 하시면서 더 싼 거 없어요? 이렇게 찾으세요. 이제 간격들이 이제 조금은 더 벌어질 수는 있지만 일단 가격 형성 때는 이렇다라는 걸 말씀드릴게요.
8월 10일 날 별내역 8호선이 개통을 했습니다. 잠실까지 27분. 그래서 진짜 버스나 차로 이동할 경우 사실은 55분, 45분만 돼도 훌륭하죠. 더 되죠, 사실. 예, 그랬는데 어찌됐든 간에 정시성이 확보가 됐어요. 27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뭐 편성도 더 많이 증편돼서 편성이 됐다고 하고요. 이제 앞으로 더 좋아지겠죠. 실제로 한번 타봤어요. 궁금해가지고. 궁금한 거 못 참는 호기심 아줌마라. 그래서 별내역에 이제 내려가지고 별내 8호선을 타는 거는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리고 갈매동에서 별내역까지 가는 버스가 48-1번 버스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앞에서 갈매 중앙로에서 모든 단지들이 거의 탈 수가 있는데 타고 가면은 별내역 5번 출구 앞에 딱 세워주면 내리자마자 탈 수가 있어요. 굉장히 훌륭합니다. 다만 약간 저희가 송파까지 갔다가 헬리오시티의 웅장함을 보고 다시 돌아왔는데 저 똑같은 출구로 나왔다가 고생했잖아요. 별내역에서 갈매동 들어올 때는 5번 출구 말고 이마트 바로 앞에 있는 출구로 나오셔야 해요. 그래야지 되는데 제가 5번 출구로 나왔다가 아차차 해서 길 건너 가려고 하는데 48-1번 버스가 슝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배차 시간이 기니까 안 되겠다. 그러면 우리 707번 버스 타러 저쪽으로 나갈까 했는데 돌아가는 길이 너무 멀어가지고 707번도 결국에 못타고 타려고 걸어가는데 비발디가 보이니까 그냥 걸어오게 될 수밖에 <laughs> 없었거든요. 사실 비발디니까 걸어오는 거지 다른 단지였으면 어떻게든 버스를 탔겠죠. 날이 또 너무 더웠으니까. 그래서 약간은 조금은 시간이 여유가 되면 48-1번을 기다렸다가 오시는 게 제일 좋고 출구는 이마트 앞에서 타시는 게 제일 좋고요. 아니면 707번이라던가 2번이나 2-1번 타고 구리역에 들어오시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출구가 다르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구리시 편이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남희석 씨가 진행하는 거 저 아직 본 적이 없는데 보고 싶어요, 이번에. 9월 7일 날 본선이 녹화가 되는데 구리 한강 시민공원에서 <clears throat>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예심은 이번 주 목요일 9월 5일 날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대 가수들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아는 가수는 배일호 씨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배일호 씨 보러 가야 되나? <laughs> 어쩌나. 갈매동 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갈매동, 갈매동, 갈매동을 전국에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 타시면 더 좋고요. 구리시가 8월 27일부터 10월 15일까지 비대면 방문조사로 했던 거를, 비대면으로 했던 거를 방문조사로 전환해 실시를 한대요. 뭐를? 주민등록 사실조사를 실제로 거기 거주하냐 안 하냐 뭐 이런 거죠.
이거는 이제 아마 통장님이 각 가구에 똑똑똑 해서 뭐 사인 받으시거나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때 머지하지 마시고 적극 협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유는 아시죠? 요즘 뭐 독거노인분들, 그다음에 애기들 학교 안 가고 막 이러면 문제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취약계층들 조금 확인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조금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9월 1일부터 구리시는 시내버스 공공관리제를 시행을 한대요. 뭐 여러 가지를 평가해서 지원 여부를 결정한 거고 우리가 이제 이번에 시행을 하는데 78번 버스가 한 대 추가돼서 6대로 운행되고 11월부터는 이제 운행 횟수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좋은 거죠. 5분가량 단축이 된대요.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첫차 출발 시간도 더 당겨진다고 합니다. 현재는 5시 반, 5시 40분인데 5시, 5시 20분으로 첫차 시간도 앞당겨서 운행이 된다고 합니다. 27년까지 단계적으로 모든 시내버스 운영을 공공관리제로 전환한다고 하는데 뭐 제가 봤을 때 점점 좋아질 것 같아요. 구리시뿐만 아니라 갈매동 자체가 뭐 셔틀 열차도 들어오고 버스도 공공관리제 되고 뭐 차고지도 이동하고 버스 뭐 전철도 그쪽으로 가는 노선들도 더 생기고 점점 좋아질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준비한 내용들 다 말씀드렸고요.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그리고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